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2025년 최신 맞춤형 노안 교정에 대해 전문가의 시각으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특히 한쪽 눈 수술, 즉 단안 수술에 대한 심도 있는 논의를 통해 여러분의 궁금증을 해소해 드릴게요. 40대 이상이라면 누구나 겪는 노안, 더 이상 불편함을 감수하지 마세요. 첨단 기술 덕분에 수술이나 비수술적 방법으로 시력 회복이 가능합니다. 그럼 노안의 증상부터 정확히 짚어볼까요? 노안은 눈 속 수정체의 탄력이 떨어지고 초점 조절 근육이 약해져 가까운 거리가 흐릿하게 보이는 현상입니다. 초기 증상으로는 스마트폰 글씨가 잘 안 보이거나 저녁에 눈이 침침해지는 것을 들 수 있어요. 30대 후반이나 40대 초반에는 피곤할 때만 불편함을 느끼기도 하고 야간 운전 시 빛 번짐이 심해지기도 합니다. 노안은 초기, 기능적 노안, 완전 노안의 3단계로 나눌 수 있는데요. 간단한 자가 진단으로도 확인 가능합니다. 스마트폰을 멀리해야 잘 보이거나 돋보기를 사용해야 한다면 노안을 의심해 볼 수 있죠. 백내장과는 차이가 있습니다. 노안은 수정체의 기능 저하, 백내장은 수정체의 혼탁으로 시야가 뿌옇게 보이는 것이 특징입니다. 정확한 진단을 위해서는 안과에서 정밀 검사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력, 굴절, 각막 상태 등을 꼼꼼히 확인해야 하죠. 자, 이제 2025년 현재 가장 각광받는 맞춤형 노안 교정 수술 방법에 대해 알아볼까요? 먼저 레이저 기반 노안 교정술이 있습니다. PresbyLASIK과 레이저 blended vision은 근거리, 중간거리, 원거리 시력을 동시에 확보하는 다초점 레이저 시술입니다. 회복이 빠르고 안구 표면 손상이 적다는 장점이 있죠. 최근 기술 덕분에 빛 번짐과 대비감도 저하 현상도 많이 개선되었습니다. 45세 이상 노안 초기 기존 라식라섹 경험자에게 추천하지만 야간 시력 저하나 눈부심이 발생할 수 있다는 점은 고려해야 합니다. 다음은 인공수정체 삽입술 IOL입니다. 백내장과 노안을 동시에 교정할 수 있는 효과적인 방법인데요. 다초점 렌즈를 삽입하여 다양한 거리에서 초점을 맞출 수 있게 해줍니다. 효과가 크고 지속력이 뛰어나지만 야간 빛 번짐이나 초기 시야, 침침함 등의 부작용이 있을 수 있습니다. 최근에는 LAL 렌즈처럼 수술 후 UV 레이저로 도수를 조절할 수 있는 맞춤형 렌즈 개발이 활발합니다. 각막 inlay는 각막에 얇은 막을 삽입하여 근거리 시력을 보완하는 방법입니다. 시야에 큰 영향을 주지 않고 회복이 빠르지만 원거리 시력이 다소 떨어질 수 있습니다. 모노비전 교정술은 한쪽 눈은 원거리, 다른 쪽 눈은 근거리에 맞추어 시력을 교정하는 방식입니다. 비교적 간단한 수술로 효과를 볼 수 있지만 양안 시력의 균형에 적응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 바로 한쪽 눈 수술, 즉 단안 수술에 대한 전문가 의견입니다. 단안시는 한쪽 눈만 수술하여 노안을 교정하는 방법으로 모노비전 방식이 대표적입니다. 한쪽 눈은 원거리, 다른 쪽 눈은 근거리에 맞춰 교정하여 뇌가 두 눈의 시력을 조합하도록 하는 것이죠. 단안 수술은 개인의 생활 습관, 직업, 눈 상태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신중하게 결정해야 합니다. 수술 전 충분한 상담과 검사를 통해 적합성을 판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노안 교정 수술 시 고려해야 할 사항은 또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40대 초반에서 중반이 수술 적정 시기이며 녹내장, 황반변성 등 다른 질환 유무를 확인하는 사전 정밀 검사가 필수입니다. 아벨리노 각막 이상증과 같은 유전적 질환도 확인해야죠. 연령, 직업, 생활 습관, 눈의 구조적 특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자신에게 맞는 수술 방법을 선택해야 하며 숙련된 전문의와의 충분한 상담은 필수입니다. 실비 보험 적용 여부도 꼼꼼히 확인하세요. 보험사마다 보장 범위와 조건이 다를 수 있습니다. 수술 후 부작용과 관리도 중요합니다. 일반적인 부작용으로는 안구 건조증, 빛 번짐, 초기 시야 불편, 야간 시력 저하 등이 있을 수 있습니다. 수술 후 시력이 안정화되기까지 수개월이 걸릴 수 있으며 초기에는 겹쳐 보이거나 눈부심 현상이 생기기도 합니다. 인공눈물 사용, 자외선 차단, 정기적인 검진 등 꾸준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수술 외에 비수술적 노안 교정 방법도 있습니다. 최근 미국 FDA 승인을 받은 노안 교정 안약이 출시 준비 중인데요. 이 안약을 넣으면 대부분의 환자가 시력 검사표에서 더 많은 글자를 읽을 수 있고 효과도 2년 동안 지속된다고 합니다. 동공을 작게 만들고 수정체 모양을 조절하는 근육을 줄어들게 하여 근거리 초점을 개선하는 원리죠. 하지만 일시적 시력 저하, 점안 시 자극, 두통 등의 부작용이 있을 수 있습니다. 맞춤형 노안 안경이나 돋보기 안경, 다초점 안경 등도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2025년 현재 노안 교정 기술은 끊임없이 발전하고 있으며 개인의 눈 상태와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다양한 맞춤형 솔루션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수술, 약물, 안경 등 다양한 선택지 중에서 전문가와의 상담을 통해 자신에게 가장 적합한 방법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앞으로 AI 기반 진단 기술, 유전자 연구, 수정체 재생 치료 등 더욱 혁신적인 노안 치료법이 개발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감사합니다.